안녕하세요. 소개하는 마녀입니다. 그 메들리 팀 미션에서 추가 합격자 명단에 빠져 있었던 양지은이 갑자기 합류하게 되었잖아요. 미스트롯투에 생긴 음, 진달래가 빠지고 양지은이 합류하게 되었는데 이 라운드는 듀엣 미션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한 명이 합류해야만 했죠. 화면에서 보시면 마스터들이 뽑은 가장 아쉬운 탈락자로 제주댁을 선택한 겁니다. 그러나 제주댁의 고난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전혀 모르는 노래를 두 곡을 연습을 해야 되는데 단 이십 시간 만에 해야 되는 거죠. 사실 극적으로 합류는 했지만 노래 두 곡을 이십 시간 만에 연습해서 부른다는 건 쉬운 게 아니잖아요.
양지은 씨는 지난 메들리 팀 미션에서
특히 노래도 정말 쟁쟁하게 잘하는 참가자들이 벌써 연습을 끝낸 상태인데 그분들도 이십 시간 동안 더 연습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정말 제주댁의 고난이 굉장히 무거워 보입니다. 그러나 양지은은 불리한 시작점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하고 연습하는 그런 모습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보여줍니다. 화면에서 보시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정말 그래도 열심히 했다는 그런 그 자신감이 보이죠.
태진아 레전드의 사모곡입니다.
명곡.
아, 네.
잘할 것 같아.
아.
마스터들이 어, 괜히 조금 미안한 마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잘할 것 같다고 오히려 칭찬을 하는데 사실 이십 시간 만에 이렇게 나온다는 것 자체가 칭찬받을 만합니다. 정말 노력을 많이 했겠죠. 특히 남자 노래인 그 가사를 외우는 것도 그렇지만 음정이나 그 느낌을 살리려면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는 편이잖아요. 여자가 여자 노래를 부르는 거랑 좀 다르죠.
심성이껏 정말 좋은 노래 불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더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심리적으로요. 과연 이십 시간 만에 기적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태진아의 사모곡을 부릅니다. 제주댁 양지은에게 좋은 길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미스트롯 구 회도 준결승도 소개하는 마녀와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